안녕하세요. 매일 성경통독 묵상을 통한 은혜 나누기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망각의 저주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배경은 출애굽기 십칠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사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출애굽의 역사는 기적과 망각의 역사처럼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척박한 광야에서 살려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기적을 베푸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금이라도 자신들에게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면 원망을 쏟아내는 원망의 역사입니다. 출애굽한 지 이제 겨우 한 달이 지났을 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광야를 떠나 르비딤이라는 곳에서 장막을 쳤을 때 또 원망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벌써 출애굽 과정에서 네 번째에 있었던 원망의 소리입니다. 홍해를 건너기 바로 직전에 바로의 군대가 추격해 왔을 때에 그들은 바로의 군대가 무서워서 원망했고, 홍해를 건넌 이후에 마라에 이르렀을 때에 물이 있어서 먹지 못하게 되자 마실 물이 없다고 원망하였고, 출애굽 한 달 만에 신광야에 다다랐을 때에 배고프다고 그들은 원망을 했고, 이제 르비딤에 도착해서 갈증 때문에 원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도 출애굽기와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복된 원망의 역사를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도대체 왜 매번 그렇게 반복하여서 원망만 하는 것일까요? 우리도 쉽게 타인을 향하여 남 탓을 하고 쉽게 원망하는 마음도 서운한 마음도 생기는 건 사실입니다. 우리가 왜 이런 마음이 생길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혹시 이런 원망은 망각 때문인 것 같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불기둥과 구름기둥의 기적, 홍해의 기적을 보았음을 망각한 것입니다. 심지어 며칠 전에 목말랐을 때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것을 망각한 것입니다. 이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망각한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이것을 망각하지 않고 기억해 내었다면 그들은 원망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 계실 뿐만 아니라 자신들을 위해서 그런 기적을 항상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의 역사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기적은 매일의 일상생활이었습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언제나 그들과 함께하였고 매일 새벽마다 광야에 만나가 내렸고 신발이나 옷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적들이 매일 매순간 그들과 함께하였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이적조차도 망각한 것입니다. 어떻게 눈앞에 이런 이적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그들은 그렇게 쉽게 망각하고 원망할 수 있었을까요? 마치 손에 핸드폰을 들고 핸드폰을 정신없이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면서 친구에게 전화기를 잃어버렸다고 투덜대는 모습입니다. 우스꽝스러운 모습입니다. 출애굽의 원망의 역사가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망각이 많은 경우에는 우리에게 축복이 되기는 하지만 이 망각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을 참으로 불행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우리도 별반 그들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매일 하나님의 이적의 역사와 은총과 돌보심을 알면서도 불안해하고 원망하고 되돌아서기를 반복했으니까 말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하나님의 돌보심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나는 절대로 존재할 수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우리가 만약 성경을 들고 불안해하는 나의 모습을 하고 있다면, 기도하면서 불안해하고 있다면, 그것은 불기둥 앞에 배고프다고 원망하는 것이고 만나의 기적 앞에 목마르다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핸드폰을 들고 핸드폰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진 원망의 역사를 바라보며 답답한 심장을 토로한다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들고 기도하면서 불안하고 원망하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며 더 가슴 답답해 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믿음 형제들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답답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는 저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추억을 되새겨 봅니다. 돈이 필요할 때는 돈을 주셨고, 위로가 필요할 때는 위로를 하여 주셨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는 희망을 보여주셨으며, 차사구의 위험에서 생명을 건져주셨고, 위기에 빠졌을 때는 천사를 급히 파송하셨던 수많은 내 삶에 일어난 기적들을 망각하지 않고 되새기고 되새깁니다. 왜냐하면 나도 모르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상황 때문에 하나님의 이적을 잊어먹음으로 원망할까 봐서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핸드폰을 들고 찾는 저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들고 기도하면서 불안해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것들을 잊고 살아갈지라도 하나님께서 저의 삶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만큼은 절대로 잊지 않고 살아가므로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